자, 이번 시간에는 진짜 모든 학생들이 다 질문하는 문제 중 하나인 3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문제를 제가 완벽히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문제 보시고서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들을 1, 2, 3으로 이제 작성하는 것까지는 학생들이 다 잘 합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3차식으로 나눴죠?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몇 차 이하다? 2차 이하가 된다라는 거죠. 그럼 2차 이하라는 거는 우리가 rx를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설정할 수 있는데, 그렇게 설정하게 되면 미지수가 3개가 나오죠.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몇 개밖에 없다? 이렇게 해서 2개밖에 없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미지수가 3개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식 2개니까 이걸 연립방정식으로 풀 수가 없는 상태가 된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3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문제는 이 나머지 정리에 대한 좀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한데, 이 문제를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주어진 3차식을 보시면은 지금 요만큼이 x-1의 제곱만큼이 정확히 일치한다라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3차식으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주어진 x-1의 제곱 2차식으로 나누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. 그러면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지금 이렇게 x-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원래 있던 것들 써주겠습니다. x-3 있을 거고 q'(x도 있을 건데, 근데 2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몇 차 이하다? 1차 이하가 나와야지 되는데 지금 나머지 보시면 어떻죠? 여기 2차 이하죠. 차수가 안 맞죠? 차수가. 그러니까 즉, 요 rx, 요 나머지가 뭘로? x-1의 제곱으로 한 번 더 나누어 떨어져야지만 어떻게 되죠? 차수가 맞게 되는 거죠. 차수가. 그렇기 때문에 요 rx가 2차식 x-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는 이만큼을 뭘로 가지고 있다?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인수. 그렇기 때문에 rx라는 거는 x-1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최고차항의 계수 몰라 a에다가 x-1의 제곱으로 출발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럼 지금 x-1의 제곱이 공통으로 보이니까 얘를 한번 앞으로 잡아 빼보겠습니다. 그럼 x-1의 제곱으로 묶었을 때 괄호 안에 들어갈 식들은 x-3 들어가겠죠. q'(x도 있을 거고 플러스 a가 있을 건데, 보시면은 얘 지금 x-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다? 2x-1이다 라는 거죠. 그럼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x-1의 제곱으로 나눴으니까 뒤에 뭐가 있어야 되죠? 나머지 2x-1이 들어가 있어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 얘 지금 요 식에 2x 빼기 1만큼이 들어가 있는 요만큼이 결국엔 뭐다? 얘가 rx가 된다라는 거죠. 그럼 따라서 rx는 최고차항의 계수 a에다가 x-1의 제곱 더하기 2x 빼기 1로 쓸 수 있고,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 a는 어떻게 구하느냐? 우리가 안 쓴 조건이 하나 있죠? 여기 보시면 1번에 p3은 1이다 라는 걸 안 썼는데 진짜로 px의 x자리에 3을 대입해 보시면은 요만큼이 날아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p3이란 건 정확히 뭐와 일치한다? Rx의 x자리에 3을 대입한 값과 정확히 일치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rx의 x자리에 3 대입해 주시게 되면 r3 값은 지금 4a 플러스 5가 나오게 되고 요 값이 얼마더라? 1이더라 라는 거죠. 그래서 a 값 풀어주시게 되면 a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rx는 결국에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1인 거고, 문제에서 물어본 건 rx x자리에 4를 대입해 보라고 했으니까 r4 값을 구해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9 플러스 8이니까 마이너스 2죠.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되므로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5번이 되는 거고, 이건 제가 조금 부연 설명, 좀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게끔 부연 설명을 좀 더 드려보자면은 우리 이제 숫자의 나눗셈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. 자연수의 나눗셈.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17을 3으로 나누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17을 3으로 나누면은 지금 3 곱하기 5로 쓰고 나머지 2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근데 얘를 얘 3 곱하기 5를 한 세트 플러스 2를 한 세트로 봤을 때 얘 17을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죠? 2죠. 3 곱하기 5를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0이죠. 2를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죠. 보시면은 지금 우변에 요 두 세트를 더했더니만 좌변이 나왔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에 나머지라는 거는 보존된다라는 거죠. 나머지는 보존된다. 그럼 요 논리를, 요 자연수에서 성립한 요 논리를 다항식으로 끌고 와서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은 지금 요 파트부터 다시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부터. 이때 그러면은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우리가 나머지를 그냥 ax제곱 bx c라고 설정할 수 있겠죠. 지금 요 상황에서 주어진 양변을 뭘로 나눠 보겠다라는 거죠. x-1의 제곱으로 나누겠다라는 거죠. 그럼 얘 px도 지금 x-1의 제곱으로 나누고 여기 두 세트로 쪼개서 여기 한 세트, 뒤에 한 세트 이렇게 쪼개서 앞에 세트도 마찬가지로 x-1의 제곱으로 나누고 뒤에 세트도 마찬가지로 x-1의 제곱으로 나누어 주시게 되면은 앞에 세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px부터. px를 x 빼기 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2x 빼기 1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나머지가 2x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고, 지금 요 앞에 세트를 x-1의 제곱으로 나눠주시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? 정확히 나눠 떨어지기 때문에 나머지가 0이죠. 그러면 나머지가 보존되기 위해서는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? 2x-1이 들어가 있어야지만 나머지가 보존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요 ax제곱 bx c를 x 빼기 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요거다라는 거죠. 그러면 또 나머지 정리 식을 작성해 보시게 되면은 따라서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지금 x-1의 제곱으로 나눴습니다. 그때 나머지가 2x 빼기 1이고 이때 앞에 어떤 몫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. 라는 건데 보시면은 2차식이죠? 그럼 요 몫은 뭐다? 그냥 상수죠, 상수. 근데 얘 최고차항의 계수가 a니까 요 몫이 정확히 뭐다? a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뭐와 같다?
a에다가 x-1의 제곱 플러스 2x 빼기 1과 정확히 일치한다라는 거죠. 보시면은 지금 우리가 구한 나머지, 요 나머지 얘랑 얘가 정확히 일치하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문제를 푸실 때는 요 나머지에 대한 이해는 그냥 이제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는 거고, 그냥 문제 푸실 때는 그냥 심플하게 아, 결국에 x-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x 빼기 1이 나와야 되는 거고, 얘 차수가 지금 안 맞으니까 얘로 한 번 더 나누어 떨어져야지만 되겠구나 라고 해서 a배 x-1의 제곱 플러스 나머지 2x 빼기 1 이렇게 바로 쓰고서 요 1번 식을 대입해서 최고차항의 계수 구해서 문제를 푸는 게 이제 제일 빠른 방법인 겁니다. 그래서 요 문제 조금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, 그래서 보시고서 이 부분은 이해가 안 간다 라는 부분이 있으시면 그냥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뭐 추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냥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